이천이십오 년형 삼성 무풍 콤보 갤러리 에어컨 AI 구독으로 얼마나 더 똑똑해졌을까요? 곰팡이 걱정 없이 위생적인 관리는 기본, 자동 건조, 맞춤 건조 기능은 물론 AI 구독으로 나에게 딱 맞는 케어 서비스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공식 판매처에서 구매하면 무료 설치 혜택까지 있다니 놓칠 수 없겠죠? 에이아이가 알아서 척척 해주니 정말 편해요. 에어컨 청소, 이제 힘들게 하지 마세요. 자동 건조 기능 덕분에 곰팡이 걱정은 끝. AI 구독 서비스로 필터 교체 시기도 알려주니 관리도 정말 쉽겠죠? 에너지 소비 효율도 좋아서 전기세 부담까지 줄여준다니 정말 똑똑한 에어컨이에요. 디자인도 고급스러워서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나는 건 덤. 기존 에어컨보다 훨씬 조용하고 냉방 성능도 뛰어나다는 평이 자자해요. 특히 무풍 기능은 아이 있는 집에서 최고. 춥지 않게 시원함을 유지해주니 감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지낼 수 있대요.